맷돌을 만들면은 가죽 주머니를 만들 수 있고, 가죽 주머니를 만들면은 가죽을 만들 수 있고, 가죽을 만들면은 텐트를 만들 수 있지.
아, 기둥 뒤에 공간이 있었습니다.
기둥 뒤에 공간이 있다고?
네.
아, 뭐야 이거.
신기하군요. 저기서 하악하악 소리가 난 것 같습니다.
다니는 거군. 오, 신기하다.
하늘, 하늘 다람쥐.
발에 뭔가 묶여있어. 신발 같은 건가?
아, 이건 신발입니다.
아하.
아무튼 이겁니다. 막대사고.
오, 신기하게 생겼어. 오, 그걸 만들었군. 어디 쓰는 거야 그거는? 아, 이거 반 만들 때 쓰는 거지.
말 그대로.
기억났다.
아니요, 체스트입니다.
아, 체스트야? 아, 체스트구나.
원시적인 함이죠.
아, 그렇군.
그리고 템을 원시적으로 넣죠.
생선 언제 주었대?
아, 실제로 보이는 생선을 때리니까 생선으로 바뀌더군요.
어, 맞아. 원시적이지.
으하하.
자, 보자. 그 다음 테크는 그릴. 그릴이 아니라, 아, 지금 가죽을 구해야 되는군. Fluid blender, brown dye powder, 먹물.
아, orange dye powder, black dye powder, red, yellow는 구할 수 있을까? Black. Black을 어떻게 구하지?
광물이요.
Fluid bladder란 거 만들려면은 black dye powder를 black roots나 잉크. 아, 오케이, 알겠다. 아침이 되면 오징어를 잡으러 가야겠어. 오, 막대 사탕이다. 나도 먹어볼까? 어, 막대 사탕 먹었더니 뭔가에 걸렸는데 뭐지? Super hot potion? 뭐지? Super hot이면 그거잖아.
브이알 게임이요?
어, 원래 브이알 게임이 아니었지. 그리고
예.
내가 엄청 세진 건가 혹시? 내가 빨갛게 보이니 혹시?
음, 아니요.
어, 트럼프 skeleton이다.
아, 트럼펫을 보면 우리가 넉백 효과가 있어요. 말 그대로 놀라는군요.
어,
으아, 너무 무섭군.
공격을 안 하네 스켈레톤은. 이리온, 너의 트럼프가 갖고 싶구나.
예.
젠장, 트럼프는 안 주는.
특이한 건 맞는 동안은, 맞는 동안은 볼 수가 없군요.
음, 아침이 밝았어. 난 그러면 오징어를 잡으러 갔다 오겠다.
설마?
예.
아니야. 아, 맷돌 만들어야 되는군. 맷돌을 만들려면 돌이 필요하다. 돌을 만들려면은 돌을 구워야 한다. 아이고, 텐트 만들기 진짜 힘드네. 일단 곡괭이부터 만들어야겠다. 돼 있었는데
음, 그런 뭔가 방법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구만. 돌을 캐야겠어.
그 도전과제 보면은 중간에 보라색 길을 이 에이지 일로 향하는 길입니다.
아, 그래. 나는 지금 텐트를 향해 가고 있어.
아하,
아, 유령이야. 좀비들이 소환될 것 같군.
소리가 나네요. 하, 그릴.
서버 백업.
음,
우와, 나타난다. cobble로 될 줄 알았는데 다른 돌들이 필요하군요.
설마. 나도 비슷한 걸 생각하고 있는데 cobble로 안 되는 건가?
일단 그릴은 안 됩니다.
젠장 그라인더도 안 돼. 구워야 돼. 아, 끔찍하군.
근데 지금에서 구울 수 있는 수단이 뭐가 있죠?
모닥불. 아, 스톤 그릴.
아, 근데 스톤 그릴을 만드는데 스톤이 필요합니다.
어, cobble로 되는 거 아니야?
안 돼서 다시 땅을 파서 스톤 아니면 andesite 아니면 granite
아, 그 말이구나. 이런 젠장을. 너 어떻게 올라오려고 그러니?
cobble을 계단을 만들면 되지 않을까요?
그래.
전 그래서 그라나이트나 andesite 희망을 걸고 내려갑니다. 하지만 마블이 나오는군요.
<laughs>
마블이 아닌데 이건 뭐지?
마블이 아니야?
아, 클레이군.
하얀데?
클레이입니다. 좀 더.
점토가 있다고? 근처에 물 있는 거 아니야?
어, 일단 우리가 평지라 그런 것 같아요.
음. 아, 또 유령이다.
대체 무슨 역할, 뭐야?
왜?
뭐에 맞았는데?
괜찮은 거 맞아?
음, 괜찮을 겁니다.
어, 드디어 발견했네.
아니요.
흙이야.
뭔 소리? 어... 거미집이군요.
젠장을.
어떻게 돌을 한 칸을 캐면은 거미 머리가 빼꼼히 보일 수가 있죠.
<laughs> 어, 날이 밝는다.
예.
날이 밝으면 나도 찾으러 가볼게. 아, creeper가 스폰한 데서 정말 다행이야.
응?
좀비가 올라올 수 있어. 이런 젠장.
어떻게 된 거죠?
좀비가 들어왔어.
이럴 수가. 어, 진짜 있네. 형이 아니었군요.
<laughs>
브로큰. 아니, 어떻게 수리하는 거지?
어, 토끼다. 여기 토끼도 사네. 나도 한번 파보자.
예. 아하, 이럴 수가.
왜?
<coughs> 기둥 뒤에 공간에 돌이 안데사이트였습니다.
하하하.
기쁨의 웃음이 나오는군요. 한번 해보죠.
어, 구웠어.
아니요, 불이 꺼졌습니다.
끔찍하군. 나무를 더 해와야 돼.
저렇게, 저렇게 쓰는 게 맞는 걸까요?
그건 아닐걸? 설마 이거
아, 이거다.
세상에 이럴 수가.
설명 보니까 저 모닥불은 요리할 때 쓴답니다.
그렇군.
아무튼 단 하나 나왔습니다. 몇 개 필요하죠?
그래. 네가 쓸 건 네 거 만들렴.
저는 이 그릴 만들려고 썼습니다.
아, 그래? 나 이걸로 이제 맷돌을 만들어야 돼. 여섯 개가 필요해.
이게 저 불을 지속시킬 방법이 없으려나.
그 아래쪽 게 좋으면 되지 않을까? 나무를 한번 박아볼까?
아,
나무를 한번 박아볼게.
이게 나중에 차콜을 만들어야 됩니다. 아니, 애초에 그릴에 차콜 올리면 되지 않나?
차콜 있어?
그냥 로그 올려놓으면 됩니다.
아, 그래, 그래.
아, 근데 그릴이 아니고 나중에 나는 clay kiln에서 만든다는 거죠. 여기서는 안 됩니다.
음, 어쨌든 불을 붙여볼게.
예.
오, 나무가 활활 타고 있군.
그 제가 알고 있는 알고리즘 상으로 나무가 다른 면이 막혀있고 위에만 열려있어서 타고 있으면 좀 오래 탑니다.
음, 아싸, 여섯 개다. 드디어 맷돌을 만들 수 있어.
예.
맷돌을 만들면은 가죽 주머니를 만들 수 있고, 가죽 주머니를 만들면은 가죽을 만들 수 있고, 가죽을 만들면은 텐트를 만들 수 있지.
아, 테크가 열리는군요.
그럼 한번 갈아봐야겠다.
아, 그거 아시나요?
뭐?
사진을 전해드리죠. 아까 그 영감을 얻었을 때 예수님이 지나갔습니다. 카톡 보냈습니다.
그래.
사실 조상이 조상이었던 게 아닐까요?
오호, 이런.
어, 된다.
너는 갈 게 있니?
없습니다.
그렇군.
이미 무덤가루라는 정체를 모르는 게 있지만 이게 뭔지는 모릅니다. 오, 안타까운 건 일 대일 비율이군요.
음.
앞에 좀비도 신기하게 쳐다보고 있습니다.
<laughs> 이제 빨간 가루만 있으면 되는군.
빨강은 밖에 심은 저 빨간 파피가
다 준비해두었지.
있죠. 오호, 준비성.
인벤토리가 없어서 결국 상자 하나 더 만들었습니다.
음, 빨강, 노랑, 까망, 브라운. 그러면, 아, 로이드.
스토리지.
트와인 세 개, 파우더 두 개. 어! 들었어?
네?
예수님 소리 들었어.
아니요. 못 들었습니다.
난 두 번 연속으로 들었어, 젠장을.
아, 더블유에스. 음. 아, 아비설 크래프트가 있네.
오,
레던데 nothing.
이제 내일 아침에 물을 떠와야겠어.
아.